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의 동성애에 관한 내용이 창세기 19장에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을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이 문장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개인의 욕망을 넘어 폭력적이고 집단적인 성적 타락을 드러냅니다. 성경은 이 사건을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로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심판하신 것일까요? 첫째, 성경은 소돔의 죄를 성적 타락으로만 축소하지 않습니다. 에스겔서 16장은 말합니다. 교만, 풍요 속의 방종, 가난한 자를 돕지 않음, 이 모든 것이 소돔의 죄였다고. 그 가운데서도 창세기 19장은 동성 간의 성행위를 포함한 왜곡된 성윤리가 공공연하고 폭력적으로 나타났음을 보여줍니다. 둘째, 이 본문은 사랑의 관계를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상관하리라는 말은 동의와 책임이 없는 지배와 폭력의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성을, 생명을 낳고 언약을 이루는 선물로 주셨지만 소돔은 그것을 타인을 파괴하는 도구로 바꾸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심판은 갑작스러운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대화를 통해 의인 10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심판 이전에 회개의 기회를 충분히 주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소돔은 경고를 거부했고 끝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성경은 동성애를 포함한 모든 성적 타락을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으로 말하지만 동시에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도 분명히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지만 죄인을 버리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는 누군가를 정죄하라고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라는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자기 욕망을 기준으로 삼을 때 그 끝은 언제나 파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심판보다 더 큰 소식을 전합니다. 회개하는 자에게는 항상 돌아올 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진리를 감추지 않으시면서도 은혜의 문을 닫지 않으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진리를 사랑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않게 하소서. 죄를 미워하되 회개하는 영혼을 품는 마음을 주소서. 동성애 허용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들려오는 오늘날 우리들은 분별하여 성경은 분명히 죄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을 명확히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